이번에는 기계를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있는 게 다 지금 장착이 돼 있는 거고요. 첫 번째로 이 바스켓을 뺀 뒤, 그 다음에 요 거치대 같은 거를 빼는데요. 거치대의 순서는 먼저 이거를 빼주는데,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쪽을 항상 잡고 계셔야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확 떨어져서 기름이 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항상 잡고 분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요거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홈에 박혀 있는 거를 빼주신 다음에 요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거를 바깥으로 빼시면서 빼시면 분리가 끝납니다. 그 다음엔 온도계를 빼시는데요. 온도계는 이쪽 양옆을 잡고 앞뒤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빼주신 다음 얘를 잡고 빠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기름이 있는 통을 빼시면 되는데, 여기 있는 양 손잡이를 잡고 위로 들어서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면 분리가 다 됐습니다. 됐어요.